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오늘도 혜민스님의 멈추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 읽어보겠습니다. 수행자가 마음을 돌이켜 깨달으려 한다면 지나가는 어린아이에게도 배움을 얻고 자신이 모욕당하는 상황에서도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실은 세상 전체가 우리의 스승입니다. 내 마음을 들여다보게 만드는 사람은 나를 칭찬해주고 잘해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나의 마음 공부는 나에게 모욕을 주고 화를 내고 나를 실망시키고 어렵게 만드는 그런 사람들로 인해 시작돼요. 그들이야말로 보살의 화신입니다. 누가 진짜 수행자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법이 있습니다. 실컷 칭찬을 해주고 또 실컷 비판을 해주세요. 마음에 요동이 있으면 그 마음 근본의 자리를 잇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욕했을 때 울컥하고 올라오는 그 마음이나 나를 칭찬했을 때 헤헤거리는 그 마음은 사실 둘이 아닙니다. 수행자는 많은 사람과 함께 살 때 혼자 사는 것처럼 살아야 하고 혼자 살 때 많은 사람과 함께 사는 것처럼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 깊고 솔직한 대화를 나누며 서로 공감하고 하나가 되면 참 행복합니다. 그런데 그 대상을 밖에서만 찾지 말고 내 마음을 깊게 알고 내 마음을 이해하는 상태가 되어보십시오. 그 또한 비교할 수 없는 자유와 행복을 선사합니다. 도인이 관리 도인이 아닙니다. 알지만 말하지 않고 참을 수 있는 힘, 변화시킬 수 있지만 그 사람이 스스로 배울 수 있도록 가만히 놔두는 힘이 있어야 도인입니다. 남들에게 보여주는 도는 아직 설익은 도일 뿐입니다. 칠 강 열정의 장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옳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같이 행복한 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자신들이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믿음이나 가치관, 생각들이 있습니다. 내 관점에서 볼 때 이것들은 정말로 옳은데 안타깝게도 함께 옳다는 느낌을 공유하지 못하거나 나와는 정반대로 생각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친한 친구나 연인, 가족 안에서도 삶의 가치관이 달라서, 정치적 성향이 달라서, 종교가 달라서 그쪽 이야기를 하기는 좀 불편한 그런 관계 말입니다. 그러다 화제가 그쪽으로 흘렀을 때 우린 의도하지 않았지만 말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가 얼마나 옳은지 격한 감정까지 드러내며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대화 후에 남는 것은 결국 상처뿐이지 않나요? 내 생각의 순수성과 고결함 때문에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있는 것은 아닌지, 또 내가 상처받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우리 이제 내 마음이나 사상의 순수함이나 고결함보다는 내 앞에 앉아있는 사람을 더 바라봅시다. 사상이나 믿음보다 더 중요한 소중한 사람이 앞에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을 다른 사람에게 설득하려는 것은 결국 내 자아, 에고의 활동입니다. 그런 활동은 내가 옳은 것을 아무리 증명해도 결과적으로 아무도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성숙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내 앞에 있는 분 역시 나와 마찬가지로 행복을 추구하는 똑같은 사람이라는 생각으로 가끔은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도 내려놓을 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잊지 마십시오. 내가 옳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가 같이 행복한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